다녀오세요, 마담. 우리 예쁜이 어쩜 이렇게 못생겼을까? <laughs> 내가 밉지? 그지? 그래서 날 눌러 죽이려는 거지, 끌레르. 너의 그 친절과 독존으로. 아니요, 전 마담을 사랑... 네, 전 마담을 증오해요. 마담, 이제 제 밀고 덕분에 마담은 과부 신세가 되시겠네요. 그래, 난 너희들의 꽃 속에서 죽고 말 거다. <laughs> 난 결심했어. 난 마담이 되겠어. 마담이다. 마담, 목마르시죠? 차를 가져오겠습니다. 마담, 차를 가져왔습니다. 차를 드세요, 마담. 네, 별일 없었어요. 무슈한테도 전화가 오셨... 방금 전에요. 마담께서 오시기 오 분 전에요. 말씀드린 그대로예요. 무척 침착하셨어요. 아무 말씀 없으셨어요. 그저 판사가 석방을 시켰다고만 하셨어요. 마담, 진정하시고 좀 앉으세요. 차를 데려올게요. 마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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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담! 어쩔 수 없었어. 이젠 끝까지 가야 해. 이젠 끝까지 가야 해. 이젠 끝까지 가야 해. 아주 값비싼 고급 찻잔에 따랐구나, 끌레르.